안 키고 했어. <laughs> 어머. 자, 3번은 x가 2보다 좀 큰 쪽에서 오면 어떻게 될까요? 물어본 거야. X가 2보다 큰 쪽에서 오면은 이 가우스 기호 봐봐. 2보다 조금 크면 어떻게 돼? 여기가 2야. 여기 3, 1. 2보다 조금 큰 쪽에서 오면은 요거 왼쪽에 있는 게 이 값이야. 맞아? 그럼 어쨌든 간에 이렇게 보면 돼. 가우스 기호는 다 뭐가 되니? 이게 정수잖아. 그지? 어, 가우스 기호는 정수야. 그래서 x가 2보다 큰 쪽에서 오면은 밑에 거는 2. 자, 2보다 큰 쪽에서 오니까 얘도 2. 이렇게 나오면 되는 게 가우스 기호야. 자, 그런데 2보다 조금 작은 쪽에서 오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4번. 2보다 작으면 얘는 자, 2, 1, 여기는 3. 2보다 좀 작은 쪽에서 오면은 얘는 값이 1이 나오는 거지. 얘는 1이 나오고 x가 2에 가까이 가니까는 얘는 2분의 1이 되는 거지. 두 개가 틀려. 3번, 4번은. 그리고 우리가 극한값 물어볼 때 가우스 기호 나오지? 거의 대부분 좌극한, 우극한이 틀리게 되더라. 자, 그 다음에 6번. 이 형태를 만들어줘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라는 거야. 자, 요거 x분의 fx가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의 극한값이 3이래. 이 모양을 만들어줘야 극한값 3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요거 f 나온 거를 x로 다 나눠주는 거지. 그럼 계산해봐. 암산도 가능하지.
대충 씨, 처음부터 이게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이렇게 오래 걸려, 암산이.
마이너스
자, 1-3에서 1 플러스 3 해주면 되는 거지. 얼마야? 2분의 4니까 2.
아닌가?
답이 2 나와.
응? 2. 됐어? 2 나와?
마이너스 2분의 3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이제 1 마이너스 3이니까.
한거 맞다니까.
센데. 자, 이거 쉬운 거야. 2번도 그럼 가능하지? 자, 2번도 x로 다 나눠주면 0으로 가면 얘네들은 사라질 거고, 자, 결국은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3 나오겠네. 자, 이제 7번에 1번과 2번을 보면은 시험에 자주 나오는 스타일이야. 자, 7번에 1번. X가 3에 가까이가, 오, 0 됐다. 이거 루트 나와 있어. 어떡할래? 유리화 시작. 자, 근데 여기 잘 봐. X가 3에 가까이 가면 얘 0이지. 이게 0분의 어떤 숫자꼴이었어 봐. 예를 들어서. 그럼 이거는 발산하잖아. 지금 이걸 안 듣는 사람은 이거 잘 모르는 거야. 자, 0분의 만약 3꼴이야. 이게 숫자야. 그럼 여기 발산하잖아. 근데 얘는 어때? 수렴했지, 어떤 숫자로. 그러려면 뭐밖에 안 돼? 0분의 0꼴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A를 정할 수 있는 거지. X에 3 집어넣으면 분모가 0이야. 그럼 위에 분자도 X에 3 집어넣으면 얘도 0 나올 거야 라는 거야. 그 여기 3 넣어서 0 나왔으면 A는 얼마게? 6이겠지. 그래서 자, 문제를 이렇게 바꿔놔야 되는 거야. A가 6이겠구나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자, 요거를 이제 유리화 시켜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B까지 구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지. 자, 계산하면 x 플러스 6에서 9 빼주면은 x 마이너스 3이 나오겠지. 자, 밑에는 루트 플러스 3. 자, 요런 요소를 없애주고 이제 x가 3에 가까이 가면 대입해서 3 집어넣으면 3 더하기 3은 6, 6분의 1이 나오더라. 굉장히 쉬운 문제야. 알고 나면. 자, 두 번째 문제 시작. 자, 얘도 분자가 0으로 됐지. 분자가 0인데, 그럼 0으로 수렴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가 다른 숫자로 수렴했어. 그럼 분모도 x에 마이너스 1 넣으면 0 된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은 2번 풀 때 원래 풀이 보면은 지저분하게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럼 분자가 0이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분모도 0이 돼야 되지 않나요? 해서 그럼 나는 b자리에 a-1을 넣어서 인수분해 해야지 라고 하는 게 원래 풀이야. 그런데 이거 너무 느려. 나는 이렇게 할 거야. 자, 위에 x 플러스 1이 있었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돼. 얘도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돼. 그럼 어떤 인수가 있어야 돼? 그리고 계수 비교해. 뒤에 b 나오려면 얼마 하면 돼? 문자 하나로 줄었잖아, 어차피. 이게 훨씬 낫지 않을까라는 거야. 자, 그럼 x가 마이너스 1로 가면 이 불안한 요소들을 없애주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b는 얼마? 3. 바로 나오지. A는 얼마였어, 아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B가 3이면. 전개해봐, A 나오잖아. A 나오지, 얼마야? A는 3. 이렇게 나오겠지. 요거 두 번째 문제를 좀 잘해줘야 될 거야. 분자가 0인데 수렴했어. 분모 분자가 다 0이겠구나. 분모가 0인데 수렴했어. 분모 분자가 다 0이겠구나라는 거. 자, 그 다음에 8번은 요게 자, 샌드위치 정리라고도 하고 뭐 스퀴즈 정리라고도 하고 극한값이 양쪽이 똑같이 나오면은 가운데 끼어 있는 애는 어쩔 수 없어요라는 거야. 그래서 자, limit fx, x가 무한대로 갑니다를 여기 양쪽에 다 극한을 취해줘봐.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는 눈으로 보고 계산해 주는 거야. 3분의 1이겠네, 답은. 자, 극한값을 다 취해줘, 이렇게. 자, 이쪽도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이거 구하는 거야. 자, 이쪽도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3x제곱, x제곱 더하기 2. 자, 이쪽 얼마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차수가 똑같으면 3분의 1이겠다라는 거지. 얘가 얼마? 3분의 1. 얘도 얼마야? 얘도 2차, 2차, 3분의 1이지. 최고차항의 계수만 보면 얘도 3분의 1에 가까이 가지. 그럼 가운데 껴있는 애는 얘도 3분의 1에 가까이 가고 얘도 3분의 1에 가까이 가면 가운데 끼어있는 애는 어쩔 수 없이 얘도 3분의 1에 수렴하겠다라는 거지. 얘도 3분의 1에 가까이 가고 얘 3분의 1에 가까이 가. 그럼 사이에 낀 값은 얘도 3분의 1에 가까이 가야 되겠지. 이렇게 한 게 샌드위치 정리라는 게 양쪽이 똑같은 값에 가까이 가면 가운데 낀 애는 어쩔 수 없잖아 라는 거지. 자, 그래서 이 값은 3분의 1이 나오더라. 우리 교재할 때 다시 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아까 했던 합성함수의 극한을 잘 생각하면서 9번을 해봐.
자, 9번 시작. 자, 이거 한번 볼까? 첫 번째 거. 자, 합성함수니까 x가 0에 가까이 갈 때 g를 봐야 돼. G, 여기 G. 0에 가까이 갈 때, 자, 좌극한이랑 우극한이랑 서로 다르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를 나눠줘야 되는 거야, 가번에는. 그럼 얘가 둘 중에 하나 될 거 아니야. 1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거든. 그것도 얘도 0에 가까이 가면 1에 가까이 가는 것도 아니고 상수함수면은 그냥 1이야. 얘는 그냥 마이너스 1이야. 그럼 1 집어넣은 걸 f에다 넣어주면 1일 때는 0, 마이너스 1일 때는 2. 두 개가 같아 달라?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얘는 극한값이 없어요 라고 해주면 되는 거지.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잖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x가 1에 가까이 간다 그러면 요 f는 자, 좌극한도 1에 가까이 가면 0에 가까이 갈 거고 얘도 0에 가까이 가지. 0보다 조금 커 작아. 근데 이렇게 가까이 올 때 가까이 옵니다. 가까이 옵니다. y좌표가 0에 가까이 오는데 0보다 조금 크지 않겠냐 이거야. 그래서 얘가 0보다 조금 커요라는 거야. 좌우가 다. 좌우가 다.
그럼 이거를 다 집어넣으면 G에다가 0보다 큰 쪽에서 오는 거니까 값이 얼마에는 1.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다 1이라는 거지, 얘는. 그래서 요거는 값이 있는 거고 얘는 없는 거지. 도현이 이해 못했다. 그치? 어디서 이해 못했지? 이거 봐봐. 이거 F를 봐봐. 1보다 그럼 작은 쪽, 큰 쪽 따로따로 해, 이거를. 따로따로 써. X가 1인데 좀 작아요. X가 1에 가까이 가는데 좀 커요. 그럼 여기다가 지금 나는 요 G를 할 거야, 지금. G만 한번, 아니, F만 먼저 해봐, F만. 이거 얼마니, 그러면? 1에서 조금 더 작은 쪽에서 가까이 오면은 Y좌표가 0에 가까이 가지. 0보다 조금 커, 작아? 조금이라도 클 거 아니야, 그치? 딱 1은 아니니까. 그래서 얘는 0에 가까이 가는데 0보다 좀 큰 값이야. 1보다 큰 쪽에서 와도 똑같아라는 거지. 그럼 이걸 좌극한, 우극한을 어디다 집어넣어줘? G에다가 이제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자, G에다 집어넣으면 얘도 0보다 좀 크고 얘도 0보다 큰 거를 G에다 넣어봐. 0보다 큰 쪽에서 오면 얼마야? 똑같이 1이겠구나. 이제 극한값은 1이에요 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자, 됐으면 자, 10번. 자, 우리 11번은 절대 못 풀어 너네. 죽었다 깨나도 못 풀어, 11번은. 오른쪽 그림이 없어. 자, 10번 문제. 거의 다 왔네, 이제. 자, 얘도 어떤 거야? 이런 형태가 6에 가까이 갑니다. X가 0에 가까이 갈 때. 이건 치환하는 거야. 지금 얘 0으로 가는데 얘는 0으로 안 가잖아. 0으로 안 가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0으로 가는 걸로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렇게 볼게. 자, x가 0에 가까이 가면 얘도 0으로 됐지. 수렴했지. 그럼 얘가 0으로 가까이 가면 얘도 0 돼야 되지. 0분의 0꼴이니까. 첫 번째는 f의 0은 0이다. 근을 하나 알게 된 거야. 3차 함수를 내가 다 구해야, 다 구해야지만 f의 2를 알 수 있을 거야. 근 하나 알았지. 두 번째, X가 2로 가까이 갑니다. 얘 0이지. 0에 가까이 가는데 그 위에 분자도 0이어야지만 0이 아닌 값을 수렴할 거 아니야. 그래서 두 번째는 F에 얼마? 2 집어넣은 것도 근이에요. 라는 거. 자, 이제 이 두 개의 식에서 근을 내가 지금 어떻게 알았냐면 세 번째 fx를 만들어 보면 최고차항 계수는 몰라. 자, x에 0 집어넣으면 0 나왔어. 자, 그럼 여기 0 집어넣으면 0 나왔으니까 이런 인수가 있고 x-2라는 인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또 하나는 이렇게 놓으라고. 자, 그러면 뭐 이거 알파가 좀 뭐하면 이렇게 놓을까? B. 그럼 A하고 B만 구하면 되잖아. 이거 식 하나, 여기 식 하나 더 있지. 이거 써야지. 자, 이제 써볼게. Fx가 이러면은 첫 번째 극한값에서 자, x분의 요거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돼. 자, A. 문자 두 개, 식 두 개 이거 이용하는 거야. 자, 요거 약분을 해주고 x자리에 이제 0 집어넣으면 자, 얘는 2ab 이렇게 되지. 이 값이 6이에요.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또 하나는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돼. F자리에다. 그러면 또 하나씩 나오겠지. AB에 대해서. 연립을 해주면 A하고 B를 다 구할 수 있어요. 라는 게 이런 문제. 그래서 요거는 인수를 찾고 나머지 최고차항의 계수나 나머지 인수는 문자로 처리한 후에 나머지 수렴한 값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봤다. 오늘 한 것 중엔 제일 그래도 깔끔하게 좋은 문제에 속하는 거예요, 얘가. 자, 11번 빼고 자, 이제 너희가 남은 시간 동안에 해결해야 될 문제만 체크해 줄게. 자, 15번과 자, 14번, 15번, 16번. 자, 14, 15, 16 세 개에다가 뒤에 보면은 세 개, 19번. 자, 요렇게만 일단 해. 자, 14, 15, 16, 19. 요렇게만 해결하면 될 것 같아. 자, 그거 해결한 사람은 가도 좋다. 자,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